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쥬씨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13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코리아에프티와 대봉엘에스 매매했는데 복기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지 주도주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현대차 관련주인 코리아에프티와 비만치료제 대봉엘에스 매매했습니다. 코리아에프티는 약수익으로 정리하고 대봉엘에스도 시원하게 가주지 못해서 1.4%의 1차 익절, 2.8%의 전량 매도 후에 다시 재매수해서 1.3%의 익절했습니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매수할 종목을 찾다가 조건 검색기에서 코리아에프티가 나왔는데요. 적당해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 지금 다시 보니 매수가를 좀 높게 들어갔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하고 나서 5이평은 깨지 않고 조금 눌리는데요. 시초가 이탈하면 손절하기 위해 대기합니다. 코리아에프티는 현대차와 제너럴모터스의 사업협력에 따른 수혜주인데요. 전일 현대차와 GM이 자동차 공급망 청정에너지 기술 분야 협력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상반기 실적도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호실적을 기록해서 향후 흐름이 좋을 것 같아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갈 듯 말 듯 생각보다 흐름이 좋지는 않네요. 1분봉 기준으로 5이평 지지받고 매수세 강하게 들어와 줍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점 맞고 떨어질 때 1차로 매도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2평 이탈할 때 약수익으로 정리했습니다. 두 번째로 매수한 종목은 대봉 엘에스인데요. 상승 VI가 끝나면 매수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VI가 풀리고 살짝 눌렸다가 저항선을 뚫어줄 것 같은 움직임이 있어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했습니다. 살짝 눌리다가 5이평 지지받고 올라와 줍니다.
전고점 부근에 일부 매도 걸어놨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고점 부근에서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점 맞고 떨어지면서 5이평 깨려고 할 때 전량 매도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매 끝내려고 했는데 좀 더 지켜보니까 5이평 다시 지지받는 움직임이어서 다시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2평 깰 때 매도했어야 했는데 앞에서 계속 지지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서 조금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다시 5이평 올라타고 상승해주고 있는데요. 다시 고점 부근에서 1차 익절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점 맞고 떨어질 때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단타 매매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공부하는 쥬씨였습니다.